잘 오셨어요.
님이 6연승을 한 deck이 어떤
보라가 보고 싶어 했어.
그래?
deck입니까?
그럼
케인 deck 사람들이 준 걸로 해가지고 이겨본 기억이 별로 없어.
한밤의 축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변신시켜요.
또 손님이군. 그래, 좋아.
착한 사람은 한눈 파는 법이 없지.
초반 오딜 괜찮지. 그럴 수 있어요, 님. 어제 님이 굉장히 큰 사기를 쳤을 수도 있어. 충분히 가능한 일이죠.
아르타가 포식할 시간이군.
악당들아 각오해라.
악당들아 각오해라. 드로우 드로우 드로우. 하나 둘. 다음 턴에 그래도 1마나라도 뭔가 좀 남겨놓고 가야죠.
이제 내 작품을 남길 차례야.
남길 차례야.
정의는 순식간이지.
야.
몰라, 일단 달려가.
밤은 길답니다.
차 몰랑 달려.
넌 죽은 목숨이다.
3개.
내가 바로 너희의 면죄부라니까.
연재브라니까. 무기 안 나왔죠?
날 두려워하게 될 거다.
그리고 내게 머리를 조아리겠지.
오케이.
이게 바로 정 찾는 사람이 임자야.
사라지.
어린아이는 이제 없다.
야, 우리 드디어 무기를 얻었네.
살인자만 남았다.
빠라라.
에이, 뭘 고마워하고 그래.
한번 돌아가죠.
조용히 굴복하지 않으리라!
하늘이라. 부활시켜요. 이거 몰랐죠?
파멸이 다가온다.
그래, 너의 파멸이
우리가 저걸 몰랐네.
숨기 가만히 있어.
갑시다. 교환하시죠? 증오가 좋고요. 잘 가요.
한 땀 한 땀 새로운 걸 만들어낼 거야.
아키. 우후. 아, 오른. 주체자 더블 떴고 요걸로 어떻게 하면 되겠네요. 이번 판은. 갑시다.
한밤의 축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약간 클릭이 미스가 많으니까 좀 천천히 가야겠네요.
핀들 또 어디로 사라진 거야?
상대방 대련을 포기할지 말지 지금 굉장히 고민하고 있네. 포기할 수는 없지. 그 외에는 아예 없네요, 여기.
짧지.
안 돼. 답이 없어요, 솔직히. 뭐 밧줄을 태우겠다는데 뭐 우리가 어떻게 하나요, 맞죠?
이 넘치는 기대감이 느껴지십니까?
느껴지십니까?
자, 어디 좀 볼까요?
야이씨.
함께해요.
좀 아프다잉. 네, 요게 좀 좋긴 하죠, 요 deck에서.
찹찹.
좋은 전투는 향신료와 같이 하늘의 음악이 없는 밤이라니요. 상상도 안 되네요.
뭐 케인한테 하나 정도 박아놓고 생각합시다.
손에서 미끄러졌어요.
캬씨. 손에서 미끄러져 버렸네요.
파멸이 다가온다.
그래, 너의 파멸이.
요렇게럼 되면 좋죠. 야.
숨기 조용히.
나쁘지 않네요, 이것도. 여기다가 저걸 두 개나 쓰기에는 조금 뼈 아프긴 해.
곤들의 부엉이네 바로 좋습니다.
드로우 좀 볼까요? 하나, 둘. 오케이, 그웬 나왔다. 일단 오른 나오기 전이라서 사실 뭐 지금은 꿀릴 게 없어요.
그분께서 내 모습을 볼 수만 있다면.
어디 덤벼봐.
어디 덤벼봐.
정말 어리석군.
그러면 레벨업 않으리라.
굴복하지 않으리라!
갑니다. 그램자 암사.
넌 도구일 뿐 내가 곧 무기다.
네 연약함을 위로하려는 거짓말이군.
거짓말이군. 어차피 뭐 다음 턴 그웬 나와도 뭐 포블로 가면 돼요. 갑시다. 복스.
숨을 생각 마라.
오, 킬각!
너무 짜잖아.
너무 짜잖아. 에헤이. 에헤이, 이러지 마. 복스. 하나 더 있어요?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상대방 엄청나네요. 상대방이 좀 특이한 deck이긴 해요, 솔직히. 다 올릴게요, 이거.
자, 비비님 입장하십니까?
근데 여기서 또 그암 실패하면 완전 터지는데. 아우.
그걸 입으시게요?
부활. 가자! 오케이, 그림자 암살로 게임을 끝내 보아요.
그림자를 맞이해라.
결과! 우후! 어우, 세자매 흥건하구만.
한 땀 한 땀
하지만 이렇게 해도 레벨업. 뿅!
정말
생각보다 이 deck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찾읍시다. 케인보다는 그웬. 2딜, 2딜, 2딜.
아, 또 손님이군. 그래, 좋아.
다음 턴 뭐 눈사태 각이라서 바로 그냥 달릴게요. 오고씨.
실례하겠습니다.
눈사태. 아니야?
노래하고 춤추며 걱정을 떨쳐봐요.
걱정을 떨쳐봐요. 중호의 가시. 근데 눈사태 쓰기 진짜 좋은 타이밍 한데 여기서. 찹찹찹. 하나, 둘. 오케이, 정찰. 정찰 개nice. 아, 솔직히 못 참겠다.
정말 이상하고도 아름다운 세상이야.
가자. 정찰은 못 참지. 우후.
정말 재밌어.
근데 저거 다 끊겠죠? 상대방 안 막을 거야? 끝인데 아저씨?
겁낼 거 없어.
깔끔. 우연 레벨업.
그 누구보다도 내 의지가 더 강해.
얍스. 어우. 얘 죽어도 괜찮네. 마법스는 진짜 얼무밖에 없다.
조금 다듬어 볼까?
다듬어 볼까? 뭐 알아서 하세요 그거는.
처음이신가요? 그럼 신기하시겠군요.
너무나 놀라워요. 정말 신기하다고요.
다음 턴 바로 가요.
더욱더 필요하네.
가가씨. 우후! 그냥 킬각. 스르르. 가위지. 치치치치치. 아, 상대방 이걸 막어? 아이씨, 한번 가위지. 상대방 이거 막을 게 하나 더 있다고?
뭐로 드릴까요?
와우. 그럼 이렇게 하면 참을 수 없지. 자, 우린 두 개를 소환하겠어요. 하나 더. 아하! 오, 그웬! This is 그웬! <laughs> 와,
정말 매 순간이 즐거움으로 가득했어.
아, 아, 그웬의 <laughs> 뽕맛 제대로 왔어. 아, 완벽했다. 아, 아.